하루 매출을 정리하고 트럭 뒤편의 문을 여는 상하 씨. 트럭 안쪽에 무엇인가 있는 걸까요? 커다란 키의 상하 씨가 들어오자 꽉 찬 공간. 트럭 위에 마련된 작은 방입니다.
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해요.
맨날 여관비 그 당시에도 오래전에도 삼만 원씩 사만 원씩 내고 다녔는데 그걸 아끼지 않으면은 돌아다니는데 엄청난 경비적인 부담이겠다 싶어서.
방 옆에 마련된 또 다른 공간. 작지만 꼭 필요한 주방입니다.
여기가 주방입니다. 주방도 되고 세면대도 되고 여기서 요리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. 설거지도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요.
캠핑카의 영감을 받아 만들었다는데요.
냄비밥은 물을 좀 적당하게 해서 이렇게 팔팔팔 끓이면 됩니다.
그런데 밥 짓는 모습이 특이하네요.
뚜껑이 없어요?
한 개를 갖다 놨는데 또 사라지고 안 보여요, 이 작은 집에서. 그래서 우선은 후라이팬 뚜껑으로 덮어놨는데
이래도 무슨 밥이 되긴 돼요?
전에도 한번 이렇게 했는데 밥이 되더라고요.
트럭 생활 이십 년 차, 안 되는 일이란 없습니다. 요리 역시 마찬가지. 별다른 재료는 필요치 않아요. 김치하고 통조림만 있으면 일품 요리 하나가 뚝딱 만들어집니다. 냄비 대신 프라이팬 두 개로 만든 밥이 완성됐습니다. 김치찌개와 갓 지은 밥. 소박하지만 풍성한 저녁 만찬이네요. 여기에 고된 일과를 마친 후 느끼는 허기는 덤. 이보다 맛있는 식사가 있을까요?
제가 이렇게 몇 번 경비를 아끼면 우리 아이 학원도 하나 더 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가족들과 만났을 때 외식 한 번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혼자 있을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검소하게 보내는 편이기도 합니다.
무엇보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힘든 트럭 생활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죠.